안녕하세요. 아이러브기타 통키쌤입니다. 오늘 배울 곡은 버스커 버스커의 처음엔 사랑이란게 라는 곡이고요. 사실 이 노래는 버스커 버스커보다 정형돈이 더 생각나는 노래입니다. 왕초보분들은 코드 운지가 쉽고 어려운 걸 떠나서 변환 자체가 잘 안되기 때문에 아주 쉽게 변환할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중지를 놓아주시면 D 서스 투가 됩니다.
영상 초반부에는 오른손 주법과 왼손 코드 변환, 영상 후반부에는 아주 멋지게 보이는 테크닉들을 초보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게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을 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중지를 쭉 내민 상태에서.
그리고 아래 더보기란에 악보를 첨부해 두었으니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참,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더욱 멋진 강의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아이러브기타 시작하겠습니다. 자, 모던 락에서 많이 쓰이는 주법이고요. 십육 비트 변형 패턴입니다. Down, up, up, down, up, up, down, down, up. 자, 이게 한마디고요. syncopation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쉽게 세 등분으로 나누어 볼게요. 첫 번째, down, up, up 이렇게 따라해 볼게요. 삼, 사, down, up, up. 그러면 이 패턴을 두 번 반복해 볼게요. 자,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Down, up, up, down, up, up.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삼, 사, down, up, up, down, up, up. 다시 한 번 더. 시작. Down, up, up, down, up, up. 그 다음 잘 되시면 down, down, up. Down, up, up, down, up, up, down, down, up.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Down, up, up, down, up, up, down, down, up. Down, up, up, down, up, up, down, down, up. 다시 한번 더 한마디 해보겠습니다. 삼, 사, down, up, up, down, up, up, down, down, up. 시작. Down, up, up, down, up, up, down, down, up, down, up, up, down, up, up, down, down, up. 코드는 몇 개 없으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최대한 쉽게 제가 풀이를 했습니다. 자, D 삼, 일, 이 D 코드에서 중지를 놓아주시면 D sus 투가 됩니다. 중지를 쭉 내민 상태에서 그대로 육 번 줄을 잡으면 D sus 투 슬래시 G 잡았다가 놓았다가 잡았다가 놓았다가 이러면 A 파트 끝.
자, D sus 투 그리고 잡으면 D sus 투 slash G 다시 놓고 잡고 놓고 잡고 네 마디만 해볼게요. 시작. A 파트 끝.
거리에 멈춰진 그리움에 섰어요. 어랍어랍한 그리움도 다가갔어요. 거리에 나의 그리움에 섰어요. 어랍어랍한 그리움도 다가갔어요.
B 파트 설명하겠습니다. 코드 D sus 투 맞죠? 그리고 검지만 그대로 한 칸 올라갑니다. A suspended 포 D에서 그대로 한 칸만 딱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또 검지가 한 칸 올라갑니다. E minor 세븐 그리고 그대로 여기 중지로 육 번 줄을 잡습니다. G 식스. 결과적으로 삼 번 손가락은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셋에 놓고 넷에 잡는 타이밍. 하나, 둘, 셋, 꽉. 하나, 둘, 셋, 꽉. 하나, 둘, 셋, 꽉. 이렇게 놓으셔야 됩니다. 시작.
처음엔 사랑이란 게 참 쉽게 밀려오더라. 그렇게 믿었었는데 그렇게 믿었었는데 나에게 사랑이란 게 또다시 왔을까요? 그런 아깝지 않게 그다지 마주도 않게
자, 그러면 A 파트와 B 파트 사이에 테크닉이 들어갑니다. 이 부분은 어렵기 때문에 A 파트를 정확하게 연습, B 파트를 정확하게 연습, 그 다음에 사이에 연결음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줄 잡으시고요. 육 번 줄 잡으시고 여기, 여기 이 플랫 이 번 줄, 그리고 삼 번 손가락으로 삼 플랫 이 번 줄, 그리고 다시 검지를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왼손 훈련부터 정확하게 해주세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할 때 개방현이 아니라 뮤트를 시켜주셔야 합니다. 지금 엄지손가락 때문에 각도가 꺾여 있기 때문에 검지가 누워져서 일 번 손가락이 닿일 겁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편안하게 잡으시면 저절로 뮤트가 됩니다. 자, 그럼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이, 이, 삼, 사, 삼, 이, 삼, 사, 사, 이, 삼, 사. 자, 여기서 중지로 안 잡고 약지로 잡는 이유는 나중에 D 서스 투를 정확하게 잡기 위해서입니다. 일, 이, 삼, 사, 이, 이, 삼, 사, 삼, 이, 사, 사, 이, 삼, 사. 자, 아까 주법 설명할 때 down, up, up, down 두 번째 다운 했죠. 두 번째 다운 할 때 잡아줍니다. 이렇게 하-, 잡는 타이밍이 syncopation이니까 집중해서 보세요. 맞죠? 그 다음에 쓰리와 포는 똑같이 첫 번째 타이밍과 두 번째 타이밍에 잡았다가 놓아주세요. 타이밍은 똑같죠? 손가락 번호만 틀릴 뿐. 자, 그러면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찾아볼 순 없군요.
자, 서른여덟 번째 마디에 들어가는 두 번째 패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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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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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두 마디 해볼게요. 시작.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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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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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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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down.
머리는 아픈데 또 타오르는 네 생각에 어쩔 수 없는 나의 맘 그대의 맘 나에겐 사랑이란 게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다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그 다음에 일 번 줄 이 플랫을 잡습니다. five, six. 그 다음에 seven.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보여드릴게요. 둘, 셋, 넷. 그 다음 여기 칠 플랫 검지로 잡으시면 일, 이 번 줄이 mute가 저절로 됩니다. 엄지로 육 번 줄 mute 시켜주시고요. 삼 번 줄 잡으면 엄지 때문에 얘들이 누워서 일, 이 번 줄이 mute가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삼 번, 사 번, 오 번 줄만 소리가 날 수 있게끔. 자, 이번에는 down, up에 이동해 볼게요. 일, 이 이동할 때, 슬라이드 이동할 때 오른손은 헛스윙. 시작. 그 다음 삼 헛스윙, 사에 up을 칩니다. 쉽지 않습니다. Down, up, up, down, up, up, down, 따다. Down, up, up, down, up. 두 번째 down에서 슬라이드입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Down, up, up, down, up, up, down, down, up. 다시 여기서 처음이라 생각하시고 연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다시 이동해서 사 플랫에서 이 플랫까지 두 개를 따로 해주세요. 해보겠습니다. 시작. 잡으시고 시작. 시작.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이 강에서 기타와 노래까지 정확하게 할 수 있게끔 마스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